에코프로비엠 2022년도 3분기 누적 실적을 Throughput 회계로 분석을 해서 소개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출은 무려 129%가 증가했고요. 영업이익은 93%가 증가했습니다. 그리고 불투명 안개 속을 분석을 했다. 이렇게 이제 말씀드릴 수 있겠어요. 하단에 있는 내용 참조해 주시고요. 그 내용이 좋았다고 생각하시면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1.5배속을 보시기 바랍니다. 상단에 나와 있는 skepticism의 정신을 좀 이해를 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원가회계 손익으로서 매출은 2조 2,500억 원대로서 전년 동기 대비 128.9%나 크게 증가했습니다. 그런데 가공비 배부 재고자산은 더 많이 증가했어요. 146.3%로. 매출원가가 또 더 증가했죠. 그 128%보다도 더 높게 증가했습니다. 그러니까 매출 총이익이 좀 떨어졌고 판매관리비 또 크게 증가했습니다만 결국 영업이익은 115.7% 증가로 결산이 됐습니다. 영업이익률이 좀 떨어졌어요. 그러니까 실속은 좀 없었다. <clears throat> 그 매출은 뭐 크게 신장을 했지만은 그리고 그 소수점 두 자리 이상으로는 원가회계 생산성도 0.01포인트가 하락을 했습니다. 그러면은 Throughput 회계로 분석한 것은 어떻게 나오느냐? 이게 좀 실질적으로는 뭔가 오차가 있을 거예요. 그 가정을 그 전제로 해가지고 그 산출한 거기 때문에 매출에 비례하는 매출 재료비는 1조 6천억 원대로서 판매 그 매출 증가율보다 더 좀 증가했죠. 그리고 또 Throughput 환산 재고로도 더 크게 증가되어 있습니다. 그 제품 판매 가격 인상률보다 원재료 가격 상승률이 더 높았다고 일자 추론을 하게 됩니다. 이 그 에코 프로그램을 하기 전에 포스코 케미칼도 동일한 그 추론을 했습니다. 아마 같은 2차전지 소재를 만드는 데기 때문에 그렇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해보는데요. 그래서 운영비용이 125.3% 증가해서 TOE 생산성은 0.05포인트가 하락을 했습니다. Throughput 영업이익이 93% 증가했고요. 원가회계 영업이익보다 578억 원이 적은 수치입니다. 이건 역시 그 가공비 배부 재고자산이 감소했기 때문인데 에코프로비엠의 경우에는 이건 전체 재고자산의 증가로 그렇게 그것 때문에 이런 차이가 나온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에코프로비엠은 분기에 재고자산 내역을 공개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 재고자산을 적용해서 throughput 분석을 했는데 3,200억이 증가를 했어요. 그러니까 2021년 말에 그 3,170억이니까 3,200억이 증가했으니까 100% 넘게 그 재고가 증가한 거죠. 에코프로비엠은 분기보고서의 재고자산 명세와 비용의 성격적 분류 데이터를 비공개하고 있다. 1차 신뢰도가 저하됩니다. 핵심 데이터를 비공개한 것은 공시를 하지 않은 것이나 다름없다. 분석하는 입장에서 그런 거고요. 다른 거는 다 소용없습니다. 두 가지가 있어야만 가장 핵심적인 주석 자료다 이렇게 보는데, 그게 항상 문제가 있으니까 분기보고서는 생략해도 좋다라고 금감원에서 이 작성 표준을 그렇게 해준 건지, 중소기업이라는 모르겠는데 매출이 그 조단위 이상으로 나가는 기업들이 꼭 이래야 되겠느냐 하는 생각이 있습니다. 중소기업은 일할 사람이 적어서 전문가가 좀 적어서 뭐 그렇게 핑계를 댄다 하더라도 뭐 매출이 그 조를 넘는 그 대기업 성격이 돼버렸는데, 그런 그 인력이 없어가지고 그 단순하게 한다는 게 이해가 되질 않아요. 분석을 위해서 전체 재고자산의 증가백을 분석에 적용했다고 여기다 기록에 남깁니다. 그리고 이 재고 회전율 하락은 원재료 가격 상승과 스루풋율 하락은 제품 판매 가격의 상대적 하락으로 입증해야 하나 모두 대비로 비공개하고 있다. 검증이 불가능하다. 이것은 포스코 케미칼도 마찬가지 결론이 나왔었습니다. WCA 회전율이 3.3회전에서 3.1회전으로 5.6% 하락했고요. 스루풋율은 1.5%가 하락을 했습니다. 이것이 그렇게 추론을 할 수 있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러나 입증할 수는 없겠습니다. 아무리 그 투명 회계 가정을 세운다 그래도 투명 가정도 입증을 해야 되는데 입증할 백데이터들을 비공개하고 있다 이거죠. 이것이 뭐 기업 기밀이다 해가지고 하고 있는데 방위산업도 아닌데 이게 이제 뭐 2차 전지가 뭐 너도 나도 다 하고 그런 거라면은 또 나중에 노멀한 그런 업종이 될 것입니다. 그 전기차라든지 이런 것들이 다 말하자면 대세가 된다 그러면은 이제 난 나쁜 경쟁하고 뭐 그렇게 되는데 다 그 공개해야지. 뭐 자기네들이 방위산업을 한다면은 내가 이해를 하겠는데 방위산업도 아니면서 그러시면은 좀 곤란하지 않느냐 하는 생각이 들어갑니다.
비용의 성격적 분류 내용도 작년에 이 가공 비율이 18.5%였어요. 그런데 이제 원재료가 급격히 올라갔다 그러면 이게 이 가공 비율이 더 떨어져야 되는데 확신을 못하니까 항상 좀 오르긴 올랐는데 가공 비율이 조금만 내려갔다 이렇게 가정을 하는 겁니다. 그렇게 정해 가지고 이거를 역산풀이로 해 가지고 쭉 해낸 건데, 그래도 그 흐름은 뭐 크게 틀리지 않게 나왔어요. 그래서 이 CSM 매출원가 재료비는 132%가 증가했고 운영비용은 125.3%가 증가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맞춰진 거지만은 재료 비율이 올랐으니까 이 원재료 가격도 상승했다 이렇게 이제 말씀드릴 수 있겠죠. 요걸 한 15%로 좀 했을까? 그렇게 해보고 포스코 케미칼을 보면은 좀 그럴 것 같은 기분이 있는데, 거기는 또 다른 것도 있어가지고 그 화성 부분 뭐 이런 것도 있어가지고 자관 요거는 가공비 가지고 그것을 키로 해가지고 다 역산으로 풀어낼 수 있는 기법을 제가 발견해낸 거기 때문에 요 18%가 18이라는 게 참 발음상 의미가 있는 것 같아서 이거를 제가 좀 떠나질 못한 것 같네요. 운영비용도 비공개가 됐는데, 요게 이제 말하자면은 2020년 19년에 인건비를 인원수 증가 비례로 해서 임금 인상이 안 됐다고 봤을 때 한 754억 정도 될 것이다 이렇게 추정치만 해봤습니다. 여기에서 이제 똑같이 2.6%를 더 인상을 시킨다 그러면은 지금 올해는 아마 6천만 원 이상 올라가지 않겠느냐. 그런데 포스코 케미칼이 8천만 원 선이었거든요. 근데 연봉 같은 2차전지 계통을 하면서 에코 프로그램이 연봉이 아무리 오른다 그래도 7천은 안 될 것 같죠. 그렇게 된다 그러면은 이게 좀 에코 프로그램 프로 BM은 작 프로그램이라고 제가 발음하게 되려고 그러네. <clears throat> 오늘 좀 녹음이 많아서 그런지 주의가 많이 산만해졌습니다. <clears throat> 나이 탓도 있는 것 같기도 하고요.
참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좀 짠 회사다 이렇게 느낌이 오네요. 3분기까지 그 실적을 근거로 해서 원가회계 개념으로 예측을 해보면은 한 3조 2천억 원을 하지 않겠냐. 이게 우연히 이 포스코 케미칼하고 단가가, 이거를 단가 계약이라 한다면 320만 원으로 유사하게 나오네요. 외형도 좀 비슷하고, 외형도 비슷한데 월급이 짜면은 곤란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원재료를 좀 비싸게 사오는지 모르겠지만은 포스코 케미칼보다. 그래서 이것도 재고가 50%만 증가한다고 봤습니다. 100% 가까이 증가를 했는데, 그러면은 이제 계획은 한 25만 원인데 55만 원으로 증가하니까 요거로 땡. 더 이상 우린 노력을 안 해도 돼. 이렇게 해서 그 연간 매출액이 100만 원 단위로 얘기하면은 3조 2천억 원 정도 할 수 있을 것 같다. 근데 반대로 재고를 줄여라 한다면은 적자가 납니다. 831억 원으로. 이것이 이제 원가회계의 근본적인 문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재고 이익은 미실현 이익입니다. 50%가 증가한 거예요. 미실현 이익이 있다는 얘기죠. 근데 그걸 미래 이익을 현재에 땡겨 와가지고 이익이 난 것처럼 결산하는 게 <clears throat> 원가 회계죠. 독과점 시대 때는 그런 것이 먹혔어요. 언젠가는 다 팔릴 거니까. 그 포드 자동차가 처음 만들어졌을 때라든지, 두퐁이 미국에서 이제 그 무슨 비료 사업을 시작하면서 했던지, 독과점 사업할 때는 아무 그렇게 원가 회계로 하더라도 뭐 이거는 또 팔릴 거니까, 금방 팔리니까. 그러니까 원가 회계를 그 처음에 창안한 그 사람은 그 사람도 거의 뭐 준 천재지만은 그 천재성이 지금 세상이 변해가지고 이제 2차 전지 만들고 전기차가 나오고 그 다음에 그 다품종 소량 시대가 돼가고 주문 맞춤이 되고 고객 맞춤이 돼가는 이 세상에서는 인터넷에 그 저기 mass product라고 얘기할 수 있나요? 그 플랫폼 같은데 빼고 거기는 하나의 그 제품을 가지고 아주 그 매머드하게 까는 거니까 성격이 좀 다른 그런 생산인 거죠. 그 인터넷의 플랫폼이라든지 이런 거는, 게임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그래서 그 제조업하고 그런 거는 좀 성격이 그 게임이라든지 인터넷 플랫폼, 네이버라든지 뭐 이런 류하고 좀 비교하기는 좀 어려운 얘기죠.
그래서 이익이 난 것처럼 그 분식한 것이나 다름없다라고 저는 얘기합니다. 그래서 원가회계가 분식회계나 사실은 마찬가지다. 저는 그렇게 주장하는 바입니다. 그래서 그 분식이라는 말을 그 회계 전문가들이 쓰면 되게 싫어하니까 저는 코스메틱, 화장질 한 거 아니냐, 이렇게 얘기를 하죠. 원가회계는 화장질 하는 거다. 이쁘게 보이려고 이익 많이 나왔어요. 이뻐해 주세요. 보너스 주세요. 이러려고 한다는 거죠. 현실은 아닌데. Throughput 회계로 봐서요. 그 관점으로 그 보면은 이것도 역시 이거는 그 아까 그 포스코 케미칼은 290만 원이었지만 280만 원이면 충분한 거로 나옵니다. 그러니까 포스코 케미칼보다 싸게 하면서도 돈 벌 수 있는 길이 있다. 그렇게 되네요. 16만 4천 원 남는 거 목표를 갖는다면, 그러면 돈을 더 벌어보자. 그러면은 재고 회전율이 연간 4회전 한다 그러면 3개월에 1회전 하면 너무 또 늦은 거예요, 이것도. 근데 포스코는 6회전 가까이 하는 거로 예측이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이거는 이 회사는 너무 재고가 많다. 그러면은 거꾸로 얘기해서 원재료 가격을 그 사람이 이제 상상을 해보면은, 상상이라기보다도 이제 추정을 해보는 거죠. 원재료 구매를 포스코 케미칼보다도 더 비싸게 사오는 거 아니냐, 구매 담당자들이. 그래가지고 <clears throat> 자기네들이 먼저 물건을 받는다든지 또 아니면 무슨 야로가 있을 수 있는 얘기도 있을 수 있겠죠. 금액이 많아서 이건 금액으로 회전율을 따지는 거니까. 그래서 그 4% 증분만 시킨다고 그러면은 <clears throat> 이걸 이제 뭐 280만 원짜리를 300만 원 판매한 꼴로 돼서 22만 7천 원 이익이 나오겠다. 그러면은 이 4%를 재고를 줄인다면은 Throughput 회계는 그 재고의 증감하고 무관하고 매출에 비례하는 매출 재료비니까 요 단가 계약했을 당시에 그 영업이익하고 그 다음에 회전율을 올린 다음에 영업이익 이 사이에서 탄착분이 형성이 될 것이라고 판단이 됩니다. <clears throat> 포스코 케미칼이 이거를 290만 원으로 만들려고 그러면은 결국은 가격 인상을 좀 해야 된다는 얘기가 되겠네요. <clears throat> 주가는 이 포스코 케미칼은 주가가 올랐는데 여기는 왜 떨어졌을까요? 그리고 임팩트 미래가치는 포스코 케미칼은 그렇게 올라가지 않았는데 여기는 100%나 올라갔음에도 불구하고 왜 주가는 떨어졌을까요? 이런 거 주식에 대해서는 그게 이제 논리적인 게 아니고 주식시장이야말로 비논리적 감성이 작동하는 알 수 없는 그런 시장이다 해서 제가 들어갈 수 있는 시장은 절대 아니지만은 저 같은 소신꾼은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clears throat> 거기에다가 투자하시는 분들 보면 되게 용기 있는 사람들 같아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가격은 내려갔지만 이게 실질적으로 장부가격 대비로는 261%가 상승한 겁니다. 왜 그렇게 됐냐 그러면은 유상증자가 한 6천억 정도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발행 주식수가 크게 증가를 하는 바람에 액면 가격이 내려갔다, 이렇게 산출이 되거든요. 그 액면 가격에 비해서는 크게 매우 뛴 거죠. 이 261%나 뛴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시가는 내려갔지만 사실상은 그 가치는 내려간 게 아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에코프로가 45.58% 지분을 가지고 있고요. 이룸 TNC가 5%, 외국인이 9%, 포스코 케미칼을 조금 전에 했기 때문에 머릿속에 기억이 있어서인데 8점 몇 프로거든요. 아직 10%들이 안 되는데 외국인의 관심도가 그렇게 높지 않다, 이렇게 봐집니다. <clears throat> 이상 에코프로 BM 2022년도 3분기 누적 실적을 Throughput 회계로 이 가공 비율을 가정해서 산출한 내역을 분석해서 소개를 해 드렸습니다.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